창원시 마산합포구 용마산은 마산을 대표하는 시인들의 시비가 있는 거리로 산책하기 좋은 산호공원으로 꽃무릇 축제와 창원시 삼 호로 지정된 탄소 중립숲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예, 공원이 너무 좋아서 공기도 너무 좋고 해서 즐겨 찾습니다. 이 시의 거리거든요. 그래 여기 와서 서기만 해도 자연적으로 시가 나올 정도로 해안을 찌고 이래갖고 아름답고 좋아해. 시비와 더불어 막 전국에서 제일 아름다운 그 꽃무릇 동산이 되지 않나. 그 가고파, 갈대, 기천, 뭐 오월이 오면 고향의 봄 등.
많이 조심해요. 예, 공기 마시고 그냥 운동한다고 올라오는 거지.
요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되잖아요.
예, 또, 됩니다.
매일 오십니까?
예, 매일 옵니다.
창녕 가니까 산토끼 동산이 있대요.
음, 예, 예.
마산 사람인데 거기서 교사 생활하면서 산토끼가 거기서 탄생이 됐답니다.
근데, 음, 예, 맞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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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시인이 그렇게 지나가면서 기차 길인데 소리가 그렇게 시끄러워 아이들이 그 뭐 자고 있는 기라. 기차 소리 요란해도 아기 아기 잘도 잔다. 옥수수는 잘도 끈다.
참 마산에 유명한 분들이 많대요.
그 이어 올라와도 막 시가 저, 저 나올 정도로. 붉은 꽃이 화려하게 필 때 목매어 운다. 그 고무릇은 이과꽃이 만나지 못하는 그런 이룰 수 없는 사랑이라는 상상으로 꾼 꽃말이거든요. 추석 전후로 그 축제를 해마다 합니다.
고향의 봄 한 소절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예. 나의 살던 고향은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생각을 품게 하는 산호공원 시의 거리. 초등학교 때 외우던 국민교육헌장을 보며 잠깐 동심으로
매일, 매일 오는데.
매일 이렇게 맨발로 대단하십니다.
그 어쩌고 유튜브에 생로병사에도 맨발 걷기 있거든요.
<laughs> 예. 예.
지 인연이 안 되면은 그 아무 소용 없더라고요.
예.
용마산 그 충업당 탑 건립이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삼십일 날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건립됐고, 예.
육이오 전쟁에서 자유와 평화를 위해 희생한 마산의 군인들과 경찰들의 희생과 헌신을 기리는 기념비입니다.
산호공원 시의 거리에서 힐링을!